안녕하세요. A골프 정승진입니다. 오늘은 골프 연습을 좀 더 효과적으로 하기 위한, 좀 더 기분 좋은 연습을 위한 영상을 준비했는데요. 많은 분들이 연습장에 연습하러 가시면 이제 간단하게 스트레칭을 하고 연습은 시작하는데요. 아주 좋은 습관입니다. 스트레칭을 하고 바로 웨지샷이나 이제 풀스윙으로 넘어가시는데, 그러지 마시고 한 5분 정도만 투자해서 연습 스윙을 좀 하고 연습을 시작해 주시면 조금 더 효과적인 기분 좋은 연습을 할 수가 있습니다. 물론 평범한 연습 스윙은 아니고요. 제가 오늘 말씀드리는 방법으로 연습 스윙을 해주시면 되는데, 좋은 스윙도 만들고 볼도 잘 맞고 기분 좋은 연습을 하는데 도움이 될 겁니다. 첫 번째 연습 스윙은요, 클럽을 이런 식으로 들어서 볼이 가슴 높이에 있다고 생각을 하고 연습 스윙을 해주시는 겁니다. 7번이나 6번 아이언 정도로 해주시면 되는데, 클럽은 크게 중요하진 않습니다. 수평으로 야구 배팅하는 느낌으로, 야구 스윙하는 느낌으로 그냥 수평으로 휘둘러 주시면 되는데요. 이렇게 연습 스윙을 해주시면 상하체가 크게 회전하기 때문에 워밍업을 하는 효과도 있습니다. 그리고 이렇게 수평 스윙을 해주시면 아주 자연스럽게 래깅과 릴리스가 아주 자연스럽게 되는 감각을 느낄 수가 있는데요. 그것도 아주 좋은, 아주 좋은 타이밍으로 래깅과 릴리스가 자연스럽게 되면서 클럽을 목표 방향으로 던져주는 느낌도 느낄 수가 있습니다. 그리고 야구 배팅하는 것처럼 골반과 하체가 먼저 나가고, 상체와 양팔이 늦게 스윙을 하면서 우리가 흔히 얘기하는 상하체 분리 동작도 느낄 수가 있고 연습할 수가 있고요. 이런 식으로 좋은 감각을 미리 연습해서 그 감각을 느끼고 실제 스윙으로 연결해 주시면 조금 더 효과적인 연습을, 몸도 풀면서 효과적인 연습을 할 수가 있습니다. 물론 이렇게 수평으로 스윙하는 연습 방법은 좀 앞뒤 타석에 누가 있는지, 어떤 위험한 물건은 없는지 좀 확인하고, 안전사고의 위험이 있기 때문에 좀 확인하고 연습하는 게 필요하다는 것도 참고해 주시면 좋겠습니다.
두 번째 연습 스윙은 양발을 들면서 스윙하는 연습법인데요. 첫 번째 연습에서 상체를 좀 풀어주면서 감을 잡았다면 두 번째 연습은 하체를 풀어주면서 감각을 잡는 의미가 있습니다. 백스윙에서 왼발을 살짝 들고 다시 디디면서 다운스윙과 임팩트를 하고, 그리고 팔로우스루에서는 다시 오른발이 들리도록, 그리고 이 동작을 연속적으로 해주시면 됩니다. 역시 마찬가지로 하체와 골반 부분을 적극적으로 움직이면서 그 부분을 워밍업하는 효과가 있고요. 그리고 왼발과 오른발을 들고 내리면서, 그리고 그 반동으로 하체와 골반이 회전할 수 있도록, 그리고 체중 이동까지 되면서 헤드 스피드를 올릴 수 있도록 연습을 해주시면 됩니다. 그리고 다른 효과로는 양발을 들면서 스윙을 하면서 적당한 스윙 리듬을 연습하는 효과도 있는데요. 스윙 리듬이 너무 빠르면 발을 들 수 있는 여유가 없고요. 그리고 스윙이 너무 느리면 발을 들고 있기가 어렵습니다. 대부분의 아마추어 골퍼분들은 잘못된 리듬이죠. 좀 급하거나 느리거나 잘못된 리듬으로 연습을 시작하고 적당한 리듬을 찾다가 그냥 연습이 끝나는 경우도 많은데요. 강하게 스윙하기 좋은 스윙 리듬을 미리 연습하고 감각을 잡으면서 연습을 시작해 주시면 좀 더 효과적인 연습을 할 수가 있습니다. 마지막 세 번째 연습 스윙은 양발 뒤꿈치를 살짝 들고선 백스윙을 하는 연습인데요. 첫 번째와 두 번째 연습이 좀 몸을 풀어주는 목적이 있었다면 세 번째 연습은 열이 올라온 몸을 좀 진정시키고 균형을 잡는 목적이 있습니다. 양발 뒤꿈치를 살짝 들고 백스윙을 해주시면 상하체가 너무 회전하거나 아니면 골반이 옆으로 조금 밀리거나 상체가 세워지거나 머리축이 흔들리거나 백스윙이 빨라지거나 하는 것을 좀 방지하는, 잘 느낄 수 있는 효과가 있습니다. 전체적인 백스윙의 균형을 잡는 연습이라고 할 수가 있는데요. 균형 잡힌 백스윙을 만들어 주시면 그 균형을 바탕으로 다운스윙에서 하체와 골반, 상체가 강하게 회전하면서 파워를 만들 수가 있습니다. 백스윙에서 균형감이 그래서 중요한데요. 이렇게 연습을 해주시면 양발 뒤꿈치를 살짝 든 상태에서 백스윙을 하는 연습, 양발 뒤꿈치를 살짝 든 상태에서 백스윙을 하는 연습, 이 연습을 해주시면 이런 백스윙의 균형감이 생기면서 좀 더 효과적인 연습을 하는 데 도움이 될 것입니다. 연습장에 연습하러 가셔서요, 딱 5분 정도만 좀 투자해서 제가 말씀드린 연습 스윙을 해주시면 워밍업도 잘 되고 좋은 감각으로 연습을 시작할 수가 있기 때문에 볼도 잘 맞고 기분 좋게 연습하실 수가 있습니다. 오늘 영상은 여기까지이고요. A골프 정승진이었습니다. 감사합니다.